아, 라면이 맛있게 완성이 됐죠. 네, 해루질과 보팅을 같이 즐길 수 있는 이곳은 어디일까요? 그건 말이죠.
이게 내 선장 차보이.
예, 오늘 제가 타고 나갈 보트는 로키사의 스마트웨이브 사팔공공입니다. 혼다 육십 마력에 달려있고 피이보트 재질이라서 피이보트는 굉장히 고밀도의 폴리우레탄 에틸렌을 사용하기 때문에 불침선이죠. 반으로 갈라도 침수되지도 않고, 그리고 충격이 굉장히 강해서 어디 갯바위 같은 데 갔다가 박아도 사실 그렇게 크게 흠집이 나거나 그러지 않습니다. 백 미터 높이에서 떨어뜨려도 요거는 이제 짱짱하게 잘 버티죠. 어, 이렇게 물이 빠른 날, 물이 해수욕장이나 무인도 이런 섬 쪽에 물이 많이 빠졌을 때, 어, 해루질하는 그런 모습들을 좀 담아 오려고 합니다. 팀장님 지금 어디 가시는 거예요?
몰라요. 우리 집에 못 갈 수도 있어요. 그냥 가보자고요.
아니, 해수욕장에서 조개 캐게 해주신다면서요?
아, 지금
아, 시작부터 불안합니다.
자, 각오하시고요. 모험을 나왔습니다.
네, 무사히 해변 런칭을 마쳤습니다. 아, 여기 돌이랑 이런 것들이 있지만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 튼튼해요, 얘는. 네.
잡고 있으나요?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괜찮을까요? 지금 모래사장이긴 한데 나갈 때 잘 나갈 수 있을까요?
네. 걱정하지 마십시오.
일단 여기 끈이 있으니까 이쪽에다 잠깐 묶어두고, 지금 물이 빠지는 간조 시간이거든요. 한 시간 뒤면 완전 간조가 될 거예요. 그 사이에 여기 해수욕장이랑 이쪽에 지금 포인트들이 좋은 데가 많으니까 어, 라면을 끓여 먹을 건데 좀 조개랑 이런 거를 캐서 같이 끓여 먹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라면을 준비하는 동안 팀장님이 조개를 좀 캐오실래요?
자, 이쪽으로 한번 살짝 해볼게요. 뭐, 구멍이 많은데.
네. 오, 완전 고운 모래 뻘밭이네.
꼬리야.
어디 갔다 오신다고요? 어, 네, 뭐 낙지랑 이런 것 좀 잡아오세요. 어, 배고프다. 일단 점심때라 배가 고프니까 저희는 좀 어, 점심 먹을 준비를 좀 해야 되겠습니다. 나한테 캐라고 이거 한 개 좀 놓고 가셔서 또. 음, 어디를 캐야지? 뭐 캐면 나올 것 같은데? 어, 여기 들어있네. 이게 뭐지? 얘는 바지락은 아닌데요? 일단 살아있는 거 하나 획득. 얘가 하나 나왔으면 근처에도 당연히 있겠죠? 예. 오, 쉽네, 쉬워. 뭐 많이 잡아오셨어요?
자, 박하지도 있고.
우와, 대박.
네.
박하지에다가 지금 이거 조개 이름이 뭐예요, 이게?
모르겠네요. 잘 한번 볼까요? 여기다 한번 부어볼까요?
어, 여기 제가 두 개, 두 마리 제가 캐놨어요.
여기다 한번 부어볼게요.
네. 우와, 박하지 맛있겠다. 사나워. 박하지 어떻게 잡으셨어요? 사이즈도 엄청 큰데요? 벌써 박하지는 숨어 들어갔어요.
어?
요, 요 안에 <laughs> 벌써 숨어 들어갔어요.
야, 너 들어가면 안 돼.
야, 사나워, 사나워.
어,
얘 물리면 손가락 전, 절단 나잖아요.
그럴 수도 있죠.
네. 저희 두 명이니까 박하지 하나, 박하지 두 개. 조개랑 넣어서. 어, 얘 해감 안 해도 돼요, 그러면? 조개? 일단 뭐, 예, 그냥 모래 씹히면 씹히는 대로 먹으면 되죠.
그냥 먹죠 뭐. 아우, 뭐 있습니까? 머리 씹으면 씹히는 대로.
네. 어, 그래도 짧은 시간 안에 뭐 이것저것 조개가 나오긴 하네요.
어, 소라도 있을 것 같은데 소라는 빈 껍질만 엄청 많더라고요.
예. 음. 근데 지금보다 물이 조금 더 빠져야 될 것 같기도 하고요, 진짜.
네. 오오오 와우.
사나워요, 사나워, 애들이.
아니, 손 이렇게 넣어가지고 긁었는데 거기서 박하지가 쑥 나왔어.
예. 너무 낫다. 네, 팀장님이 저기서 조개를 씻고 계시고, 어, 그 사이에 그래도 물이 뽀글뽀글. 오, 좋아, 좋아, 좋아. 박하지부터 넣어야겠다, 그러면. 자, 박하지를 좀 더는 깨끗이 좀 씻자. 자,
그냥 들어가는 거죠.
국물 내기용으로 <laughs>
어, 오늘 해물라면이 되나요? 아유, 근데 우리 그 잘, 잔인해서 어떡해.
맛있게 먹어주면 돼요.
어, 애들이 벌써 빨개져요.
생을 마감하셨습니다.
어, 오,
어, 예.
애들이 벌써 빨개져요.
육수용으로 얘를 좀 몇 개 집어넣어서 라면 넣을 공간이 없네요. 어, 요거를 좀 건져 먹고 그러고 라면을 넣어서 먹으면 될 것 같아요.
개봉! 오!
우와, 죽이네.
자, 조개가 입을 열었습니다.
선생님이 한 개씩 꺼내, 꺼내서 드세요.
응? 나 혼자?
네.
아, 나 혼자 먹으면 안 되는데. 자, 아니, 아니, 아니.
컵 여기 있습니다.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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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어, 맛있겠네. 아,
<laughs>
음,
맛있습니까?
맛있어요.
어,
음, 바다 향기가 엄청 진하게 느껴지는데요? 음, 역시.
뭐야 이게? 잘 먹겠습니다.
네. 바로 잡아서 스트레스가 없으니까 애들이 쫄깃쫄깃하네요.
음,
아, 이 국물로
어, 짭짤해.
그 소금, 소금물이 그대로 있어서 국물도 약간 짭짤할 것 같아요. 이제 라면 넣을 때 조금 라면을, 라면 스프를 덜 넣어야 되겠죠?
아,
음, 음. 식감이 너무 좋아요. 쫄깃쫄깃한 게
아, 뜨거워.
자, 여기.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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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봐, 이거, 우와, 이거, 우와.
농심이죠. 어, 살, 살 많이 들어있다.
예.
우와, 맛있겠다.
오.
조그만 애들이, 조그만 애들인데도 살이 그냥 가득하네. 아, 박하지가 항상 보면은 살이 많이 들어있어요, 애들이.
와, 이거 봐봐요, 이거.
가득 찼네. 와, 잡을만 한데요?
자, 하나, 하나 들고.
어, 감사합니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음, 맛있다. 음, 진짜 달아요.
음.
음,
아우.
진짜 달아요.
예. 음.
스프는 한 개만 넣을까요?
장난이 아니네, 이게. 오우, 야, 이게.
아니, 박하지는 뭐, 사실상, 어, 딱 좋다.
<laughs>
아, 라면이 맛있게 완성이 됐죠. 어, 맛있겠다. 오, 맛있겠다.
오.
역시 라면은 농심에
<laughs> 해물라면.
박하지가 들어간, 그리고 조개가 들어간 해물라면이죠.
아니야, 자꾸. 자, 드세요.
음, 아, 맛있다.
응.
음, 어,
일하는 시간에 나와서 이래서 그러나? <laughs>
음, 어, 조개 너무 맛있다. 조개가 너무 튼실해.
사무실에 앉아있는 시간보다 나와서 이렇게 있는 게 더 뭔가 자유를 확 느끼는. 음,
음.
진짜 맛있어요. 이렇게 야외 나와서 그 사무실에 앉아서 쌓이는 이런 스트레스, 이게 얼마나 좋습니까? 나와서 아우, 자연이 느껴집니다. 자연이 그냥 아우, 그냥 조개살도 탱글탱글하고 라면도 정말 맛있어요.
저 대사리 때 한번 더 오죠. 그때는 물 더 많이 빠져서 야간, 야간쯤에 오면은 더 좋겠는데요, 이쪽은.
음, 네.
예, 이제 물이 차오르고 있기 때문에 다시 바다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개인 사유지고요. 해루질하는 게 불법인지 뭐 이런 것들을 좀 확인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 몇 개 태클박스 열면은 가위 있거든요.
네.
가위로 저기 묶어놓은 줄을 좀 잘라주세요. 됐습니다. 시동 거세요.
됐습니다.
즐거웠어.
해야 돼.
저 착륙 시켜놨어요.
어, 어, 어떻게?
미리 들어갔어요.